미 연준 금리 인하, 한국 경제에 닿는 파동. 세계 경제는 거대한 호수와 같다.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순간 그 호수 위에 작은 돌 하나가 떨어진다. 그리고 한국 경제는 그 물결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게 받아내는 나라 중 하나다. 한국은 수출과 금융, 환율 변화에 민감한 구조이기에 연준의 금리 결정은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라 기류가 바뀌는 사건이다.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환율이다. 달러의 힘이 약해지고 원화는 강해진다. 이는 우리에게 선물과 숙제를 동시에 던진다. 수입 물가가 떨어지고 에너지 비용이 낮아져 물가 불안은 가라앉는다. 소비자는 살만해지기 시작하고 기업은 원가 부담에서 조금씩 벗어난다. 그러나 동시에 원화 강세는 수출 기업의 어깨를 무겁게 만든다. 환율이 주는 가격 경쟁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 얇아지기 때문이다. 한국 경제는 이 두 힘의 줄다리기 한가운데 서게 된다. 금리 인하는 또 하나의 길을 연다. 한국은행의 선택폭이 넓어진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지 않는 한 한국은 먼저 움직이기 어렵다. 그러나 연준이 방향을 틀면 한국은행도 금리를 낮출 공간을 갖는다. 이때 벌어지는 변화는 실감할 만큼 크다. 가계의 이자 부담이 줄고 부동산 시장의 경직성은 풀린다. 무엇보다 기업들이 숨을 돌리기 시작한다. 대출금리가 내려가면 투자로 향하는 발걸음이 빨라진다. 돈이 멈추는 경제는 위태롭지만 흐르기 시작하는 경제는 다시 살아난다. 증시 역시 빠르게 반응한다. 외국인 투자자는 늘 그렇듯 금리, 환율, 위험 선호의 흐름을 따라 움직인다. 미국 금리 인하는 신흥국 자산에 대한 선호를 자극하고 그 중에서도 반도체, 배터리, AI 같은 미래 산업 비중이 큰 한국 시장은 특히 매력적으로 보인다. 자금이 들어오면 주가가 움직이고 주가가 움직이면 다시 시장의 자신감이 살아난다. 경제는 분위기의 과학이기도 하다. 그러나 모든 변화엔 그림자가 있다. 원화 강세는 수출 기업의 실적을 흔들고 금리 인하 기대는 부동산 시장을 다시 자극할 수 있다. 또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세계 경기 둔화와 함께 온다면 한국의 수출 회복은 느려질 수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축복인 동시에 시험이다. 이 흐름을 어떻게 흡수하고 조율하느냐가 한국 경제의 품격을 가른다. 결국 연준의 금리 인하는 한국 경제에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자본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 우리도 새로운 균형을 찾아야 한다. 이제 한국은 수출과 내수, 환율과 물가, 성장과 안정 사이에서 다시 한번 정교한 균형점을 찾아야 한다. 금리 인하는 단순히 낮은 숫자가 아니라 경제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신호다. 그 신호를 어떻게 읽고 활용하느냐에 한국의 다음 몇 년이 결정된다.